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로 지금 모토벨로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모토벨로는요, 전동 모빌리티 전문 제조 업체로서요, 대한민국 넘버원 회사를 자랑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저희 모토벨로는요, 전동 스쿠터라든지 그리고 전기 자전거라든지 이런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업체로서요, 우리 모토벨로에서 이번 저희 모빌리티 쇼에 따끈따끈한 신제품을 또 들고 나왔다고 합니다.
네.
바로 8월 달에 나왔는 이 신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니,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제품이요, 바로 모토벨로에서 8월 달에 나왔다고 해요.
네. 네. 지금 나온 지 한 두세 달밖에 안 된 거네요.
네, 완전 신상. 진짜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인데 이 제품의 이름은 A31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A31은요, 두 가지의 컬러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장에 없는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와 카키 그린 이 두 가지의 컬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컬러가 보시면은요, 무광의 고급스러운 카키 그린 컬러를 보실 수가 있는데 또 모토벨로에서 신경 쓰는 게 있습니다. 뭘 신경을 쓰냐면은 바로 안정성입니다.
아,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안전함이 제일 중요하죠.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까지 세 가지의 LED를 탑재를 시켜가지고 야간 주행했을 때 안정성을 한 번 더 지켜드렸습니다.
어머. 보통은 이제 전면부에만 나와 있잖아요.
맞아요.
측면부까지 이제 발 내리는 그것까지 신경을 쓰겠다.
맞아요. 맞아요. 네, 배터리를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네.
자, 이걸 끄면은 자, 우리 의자의 뒷면 부분을 보면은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네. 어? 아, 여기 들어가 있구나.
네, 여기 들어가 있어요. 배터리를 충전하는 시간은 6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이 6시간을 완충을 했을 경우에는 70에서 최대 80km까지 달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다.
맞아요, 언니. 여기 보시면은 디스플레이가 정말 커요.
굉장히 직관적으로 잘 보이게 컬러감까지 넣어가지고 잘 보이게 이렇게 해주셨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합리적인 가격대 보실 수가 있는 A31 모토벨로. 와, 오늘 진짜 너무 완벽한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너무, 이 수납 공간까지.
맞습니다. 네, 이렇게 모토벨로에서 A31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와, 진짜로 이거는 현장 와서 직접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가격도 저렴해, 디자인도 예뻐, 완벽합니다. 여러분 모토벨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한 문의는 모토벨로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